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입니다. 이번 시간에 스톰엑스 코인 한번 봐볼 건데요. 가장 최신 뉴스로 스톰엑스 챕터 칠 파산 신청. 블록체인 기반 리워드 프로젝트 스톰엑스가 미국 법원에 챕터 칠 파산 신청을 했다고 X를 통해 밝혔다. 챕터 칠 파산은 미국에서 가장 일반적인 파산 형태로 법원이 파산 관리인을 지정한 뒤 회사 자시, 자산이 청산되고 채권자에 이를 배분한다. 스톰엑스는 즉시 운영이 중단된다. 된다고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늘 날짜로 뉴스 떴고요. 어, 스테, 스톰엑스가 이렇게 파산 신청 이후에 존폐 위기에 직면했고 이로 인해 자산 청산이 시작되고 토큰의 미래가 불확실해졌으며 어, 최근 거래소 상장 폐지와 규제 강화가 하락 압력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파산 신청으로 무자산 상태에서 자산 청산 절차가 시작되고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후에 바이낸스나 업비트 등 주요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로 유동성이 감소되었었죠. 그리고 어, 유월 한때 육십 퍼센트 급등했던 가격이 파산 소식 후에 급락을 했고요. 좀 더 세부적으로 어, 스톰엑스는 미국 델라웨어에서 챕터 칠 파산을 신청하며 무자산 채무자로 지정되었고요. 이는 채권자들이 거의 회수할 수 없는 전면 청산 전 절차를 의미합니다. 원엠과의 합병 실패와 경영진의 소통 부재가 이 스톰엑스 보유자들의 위험을 더욱 키웠고, 한국의 거래소인 업비트와 빗썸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구일 스톰엑스를 면밀히 관찰 중인 자산으로 지정하고 입금을 중단했는데, 이는 규제 준수 문제로 인한 상장 폐지 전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 지표는 최근 구십 일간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이고, 거래 회전율이 삼 점 일팔로 극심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십이 점 칠오 퍼센트의 토큰이 대형 투자자 고래에 집중되어 있어 매도 압력 위험이 존재하고요. 스톰엑스는 유월 한국 내 김치코인 열풍에 힘입어 잠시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했으나 파산 소식 이후에 급격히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바이낸스는 이천이십오년 이월 스톰엑스를 개발활동 저조를 이유로 상장 폐지했고, 이후 모누스와 플립스터도 뒤를 이었습니다. 주요 거래소의 지원 상실은 유동성 풀 접근을 차단하는 결과를 낳았고요. 결론적으로 이 스톰엑스의 파산과 연쇄 상장 폐지는 구조적 붕괴를 시사하고, 대형 투자자들이 대부분의 토큰을 보유하고 있고 운영 재원이 전무한 상황에서 남은 투자자들은 거래소가 완전히 스톰엑스를 상장 폐지할 경우 극심한 유동성 부족 문제에 직면할 것입니다. 이어서 차트 봐볼 건데요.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오십이 분 어, 거래 가격은 구 점 구오 원 정도, 거래 금액은 백팔십칠억. 일단 일봉으로 봤을 때 항상 말씀드리는 큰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현재 일봉으로 보고 있고, 지금 현재 십 점 팔 원 정도 예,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고점 단기적으로 한 요 정도 찍은 다음에 지금 밑으로 내려온 모습인데요. 여기 회색 구간도 지금 이탈을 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내려온다면은 한 요 정도까지는 일 차적으로 내려올 수 있겠고요. 이 차적으로 한번 봐볼까요? 이 차적으로는 요 정도, 이 차적으로는 여기에서 살짝 반등이 일어나겠지만 그렇게 다시 떨어져 가지고 추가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정말 한 많이 하락해 가지고 이 정도까지도 하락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 전에 이 주요 지지선 이탈을 하게 될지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스톰엑스 영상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 다른 상승 관점이나 정확한 타점, 그 외에 뭐 특급 정보들 상폐 후에 어떻게 대처해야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지 여러가지 대처 방법들 공일공 이오육이 육팔구로 스톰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하나만 남겨 놓으시면 어, 모든 정보 도움 무료로 공개해 드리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